공격으로 가 그냥. 어, 남자는 공격이야. 갑시다. 오케이, 행운이 있기를 빕니다. 어서오세요 형님, 반갑습니다. 그냥 써. 지금 써. 그냥 지금 쓰자. 아, 야, 이 단 출혈. 오케이, 일단 한 줄 깠어. 좋아 좋아. 다크 위자드는 도트들이 좋아서 명중이 조금 낮아도 좀 수월합니다. 그래도 세인트 같은 경우가 좀 힘들지, 다크 위자드는 그 연타력, 연사가 좋아. 연사가. 그래서 괜찮아 괜찮아. 어, 여러, 여러 방이 박히잖아, 여러 방. 그래서 공격력만 조금 받쳐준다면 할만해요. 근데 세인트는 이제 한 방 한 방이어서 힘들지, 이제 스나이퍼나 다크 위자드 이런 것들은 괜찮아. 명중이 낮아도 그만큼 세인트보다 두세 배는 딜을 더 넣기 때문에. 야, 살려주세요. 어우, 야, 어우, 씨. 아, 형님, 네, 지금은 일단 일 차는 마감됐어요, 형님. 자, 하트 터졌고. 이 차는 일 차 끝나면 끝나는 거 봐서 봤습니다. 늦게 끝나면 못 받고요. 좀 진행이 수월하면 시간대 봐서 추가적으로 인원 몇 명 더 받긴 합니다.
자, 본게임 시작. <laughs> 샷건 아니거든. 오! 아, 기분 좋아도 샷건. <laughs> 자, 일단 안전하게 피 좀 채우고. 투력은 높네요. 맞죠? 전투력은 높네, 이 형님이. 아, 죽었다. 아, 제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. 제발. 나이스. <laughs> 나쁜 자식. 으. 으. 장판 개꿀. 아, 순간 아까 실수했거든요. 방금 저기서 그냥 빤스런 쳤어야 됐는데 실수로 패시브 스-, 아니 그거 아무튼 스킬 하나 써가지고 죽을 뻔했어. 좋았어. 좋아. 야, 딜 뭐야? 용트림이다 이 자식아. 잠깐만, 살짝 위험. 좀 딜 욕심 부렸는데 제발. 오케이, 나이스. 이 자식아. 그래 그래, 이 자식아. 그래 그래, 죽어 이 자식아. 에너지 볼트. 오케이. <laughs> 마무리는 에너지 볼트. 어.
굴베이그. 점점 더 추워지는.
아, 이거 삼 번 스킬. 어? 막타용 좋았어. 자, 스펙을 보자면요, 공격력이 높아요. 아, 높은 편이겠죠? 백팔십이고 명중이 이백이십팔이에요. 예, 이백이십팔. 음, 음. 뭐 방어력은 이백팔십구, 이속은 육십육입니다. 음, 제가 말했듯이 다크 위자드는 연사가 좋아서 명중이 좀 낮아도, 예, 그냥 더 때리면 돼. 어. 이백이십팔로도 충분히 깨집니다. 안녕. 첫 판부터 원트 깔끔했다.
영풍우나 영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.
오케이.
껄껄껄.
감사합니다 형님. 감사합니다.
피읍 피읍 피읍.
서른세 개도 감사하고요. 총 백삼십삼 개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빨리 무스펠로 사라지십시오 형님. 아.